작가들의 삶을 이해하는 데는 문학 작품과 일상생활 등을 보다 폭넓게 유추해 볼 수 있는 어, 자료가 큰 역할을 할 텐데요. 어, 땅끝순례 문학관에 있는 박성룡 시인의 어, 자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 박성룡 시인이 타계하신 후에 가족들이 저희 땅끝순례문학관에 그가 생전에 모아놓았던 여러 자료들을 기증하였습니다. 그중 음, 허만하 시인과 교류했던 편지 한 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편지 앞면에는 경기도 인천시 작전동 박성룡 앞, 뒷면에는 전라남도 광주시 서석동 조선대학교 부속병원 병리과 허만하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편지 내용을 소개하면, 박성룡 형, 간 때문에 걱정을 하며 사는 내가 그날 밤을 거의 철야하다시피 하며 경험하면서도 한껏 즐거웠다. 아이들, 어머니를 밤중에 다른 곳에 내어 보내기까지 해를 끼쳐 마음으로 얼마나 송구스러웠는지 모른다. 말로만 듣던 까치마을의 생활을 보고 살아있는 오류 선생을 만나뵌 복이었다. 한 가지 걱정은 박형의 간이었다. 눈에 황달 기운이 있으니 단호히 금주해야 할 것이다. 가족들을 생각해서. 나는 그 후 그날 저녁에도 그런 말이 나온 듯하나 광주의 조선대학교 부속병원으로 왔다. 가족은 아직 부산에 있다. 조용한 도시가 옛날의 대구를 닮았다는 생각이 든다. 퇴근 후는 우두커니 방에 누워 무료를 사랑한다. 문득 고향의 벗들도 생각나고 때로는 청마 선생 생각이 난다. 아마 생전에 얻었던 수필집을 백 속에 넣어와서 그런지. 시는 포기한 지 오래다. 읽지도 않는다. 젊은 시인들이 쓰는 현대시가 싫은 것도 그 한 요인이 된 것 같다. 그러나 시적으로 살고 싶다. 이만 소식을 전한다. 사월 이십육일 자네가 바라보았을 무등산 아래서 허만하.